나와주세요. 자, 멤버들이 또 함께 무대에 나와주셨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VVS입니다.
VVS를 표현하는, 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정면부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도 갈까요? 왼쪽 가볼까요? 왼쪽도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VS를 표현하는, 네, 표시까지 영상 기자님들 시선 왼쪽부터 쭉 이렇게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즈 가볼까요? 두 번째는 포인트 안무로 가볼까요? 하트로 갈까요? 하트 먼저 가겠습니다. 하트 먼저. 하트 먼저 가볼게요. 네, 귀여운 하트로 네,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네, 또 사랑스러운 하트와 함께 두 번째 포즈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갈까요? 자, 강렬한 트레일러와 강렬한 소개 영상으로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었던 VVS가 또 함께 무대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도 안무 영상을 보자마자 저게 포인트 안무겠구나, 되게 익숙하게 따라할 수 있겠다라고 느꼈던 포인트인데요. 네, 또 멋지게 보여주고 계시고요. 왼쪽으로 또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까지 다시 정면으로 오셔서요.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에게도 포인트 안무니까 살짝 한번 돌려주는 느낌으로 함께, 네, 감사합니다. 영상 기자님들 왼쪽부터 우측까지 쭉 시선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VVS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브리트니입니다.
자, 첫 번째 캐스팅 멤버로 함께 인사를 드리기도 했는데요. 트레일러에서 또 격투 장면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자, 왼쪽으로 또 함께 봐주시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에게도 시선 함께 주시고요. 자, 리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리더십은 물론 유창한 영어 실력까지 함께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포즈도 가볼까요? 어떤 포즈 하면 좋을까요? 네, 좋습니다. 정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가리지 않게 함께 해주시고요. 자, 이어서 왼쪽으로 또 함께 가볼까요?
그리고 오른쪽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으로 오셔서 뒤 영상 기자님들께도 네, 함께 네, 시선 한번 쭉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자, 들어가 주시고요. 인사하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VVS에서 메인 래퍼를 맡고 있는 아일리입니다.
VVS 독보적인 rapping 실력으로 VVS의 랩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천천히 네, 함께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천천히 우측으로도 시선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정면으로 오셔서 뒤에 있는 영상 기자님도 함께 봐주시고요. 쭉, 네, 시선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포즈는 어떤 거 가볼까요? 두 번째, 네, VVS를 상징하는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자, 데뷔 트레일러에서 보여준 신비한 모습만큼이나 정말 오늘 멤버가 너무너무 기대되는 멤버라고 표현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정말 트레일러 영상에서 많은 멤버들의 매력이 보였는데요. 함께 이따 뮤비에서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천천히 우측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정면으로 오셔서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께도 네, 시선 한번 쭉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인사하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인사하고 들어갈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VVS에서 유일한 일본인 멤버이자 메인 댄서를 맡고 있는 라나입니다.
일본인 멤버입니다. 메인 댄서를 맡고 있고요. 세계 3대 스트리트 대회인 Summer Dance Forever 우승을 한 실력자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왼쪽까지 함께 가볼까요? 지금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서 최근에 또 5급 시험을 봤는데 멋지게 또 합격을 또 하셨다고 해요. 네, 기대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으로도 함께 천천히 봐주시고요.
네, 정면으로 함께 또 다시 보셔서 영상 기자님들 한번 시선 한번 주시고요. 자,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두 번째 어떤 포즈 하면 좋을까요? 네, 카리스마 있는 표정으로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정면부터 쭉 가보고요. 그리고 왼쪽으로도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트레일러 영상에서 멋진 검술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줘서 야, 정말 멋진 퍼포먼스를 가진 멤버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우측도 한번 가볼까요? 네, 앞으로 또 이따 공개될 뮤직비디오도 함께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정면으로 오셔서 뒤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 시선 한번 주시고요. 자, 이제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VVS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지우라고 합니다.
첫 번째 포즈. 제 메인 보컬 지우 씨입니다. 비주얼은 물론 탄탄하고 독보적인 음색뿐만 아니라 뛰어난 퍼포먼스까지 모두 준비된 육각형 올라운더 멤버라고 합니다. 왼쪽으로도 가보겠습니다. 왼쪽 시선 주시고요. 자, 천천히 우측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으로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뒤에는 영상 기자님들 시선 한번 쭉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포즈 가볼까요? 자, 두 번째 포즈는 네, 귀엽게 손을 들어주셔서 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네, 미소가 너무 아름다운 멤버네요. 네. 자, 정면에서 왼쪽으로 함께 또 이쁜 미소로 또 함께 진행해 볼까요? 천천히 우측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면으로 오셔서 뒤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에게도 시선 주시고요. 네. <laughs> 수줍은 또 미소를 함께 했습니다. 자, 인사하고 이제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VVS 막내이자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리원입니다.
하겠습니다. 네, 정면부터 봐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왼쪽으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VVS의 막내 리원 씨입니다. 네, 우측으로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으로 다시 오셔서요. 뒤에는 영상 기자님들 시선 한번 왼쪽부터 쭉 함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자, 트레일러를 통해서 이국적인 비주얼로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화려한 액션씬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무대를 통해서 보여줄 리원 씨의 다양한 매력도 함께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또 시선 함께 해주실까요? 네, 왼쪽으로 이어서 오른쪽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으로 오셔서요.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에게 시선 한번 주시고요. 자, 이제 리원님도 인사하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